여기가 색깔별로 그걸 DP해놔서 기본 티가 지금 다 하나씩 껴져 있어.
그러네.
이 카키색 티셔츠가 예뻐가지고 살까 해요. 작년, 재작년에 여기 기본 티가 너무 짱짱하고 예뻐서 깔별로 샀었거든요.
카드 제거해주시고요.
네.
저희 매장에서
좋은데?
여름에도 긴팔을
나도. 예쁜데? 나 좋아하는 기본 핏이야.
난 제일 사랑 내 걱정은 미안 게 답이야. 완전 우리답지 my favorite thing 좀 점수를 매기지 마. 내 생각.
와, 이런 옷이 있었어? 라티제트라는 브랜드입니다. 와, 도트도트. 귀여워. 이렇게 가보자. 응. 흰색으로 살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들어가냐니요. 제가 문 열어드려요? <laughs> 아니, 근데 문이 좀 크고 좀 당황스럽긴 하네. 예쁘다, 기준 옷.
이거 귀엽지 않아?
너무 귀엽네.
이거 데님 아, 사고 싶다. 청바지.
너무 예쁜데?
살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타크집에 왔습니다. 와, 이런 귀여운 디저트집이 있어서 디저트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에다가 꽂으시면
아포가토랑 밀푀유 샌드랑 알을 시켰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디저트 카페를 찾았어요. 이렇게 미니콘 있는 아포가토랑 밀푀유 샌드가 있어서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타코를 먹기 전에 에피타이저 먹어봅시다. 와, 타코 먹기 전 에피타이저. 짠! 2시간 기다린 타코. 너 레몬즙 뿌려? 뿌려? 맛있겠다. 자, 타코를.
먹어볼래? 맛있어? 진짜 맛있어. 기다릴만해 이거. 진짜?
이거 이 김가루 같은 거 맛있어. 와. 파키온?
네, 최고요? 잠시만요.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접힌다고 합니다. 이 핑크 케이스가 진짜 귀엽다.
그래도 희망 고문 안 하시는
다행이다. 아, 그래, 괜찮아요. 오늘 급 미우미우 선글라스를 구매했습니다. 언박싱을 해볼게요. 짠! 이 스웨이드 케이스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겨울이었으면 왠지 더 찰떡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잘 가지고 다닐 거예요. 요렇게 호피무늬 선글라스를 구매했습니다.